자, 반갑습니다. 로페코인 현재 사전 판매 막바지에 진행 중인 밈코인입니다. 어, 로페코인 알아보기에 앞서서 제가 채널을 개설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소소하게 구독자 이벤트 한번 마련해봤습니다. 자, 랜덤 추천 방식을 통해서 선정된 다섯 분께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권 증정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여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음, 제 채널 일단 구독 눌러주시고 제 핸드폰 번호 이구이육 일삼칠육 번으로 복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자동적으로 참여가 됩니다. 랜덤 추천 방식을 통해 선정된 다섯 분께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권 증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페코인 알아가 볼 텐데, 자, 현재 사전 판매 종료가 삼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삼 일이 지나고 나면은 비트마트 대형 거래소인 비트마트의 아이이오가 개최가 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트마트에 상장이 될 예정에 있다. 따라서 삼 일이 지나고 나면 바닥에서 매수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지금 매수를 해 두셔야지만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사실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clears throat> 많은 관심이 지금 집중되고 있는 로페코인 비트마트 말고도 대형 거래소와의 상장을 논의 중에 있다라고 합니다. 바이낸스 혹은 뭐 코인베이스가 될 수도 있겠고요. 오케이엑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일 티어 거래소에 이렇게 상장이 되고 나면 그에 따른 상장빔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상승을 할 텐데 지금 매수를 해두셔야지만 수익률을 좀 극대화할 수 있다는 사실, 중요한 사실이죠. 자, 현재 어, 현물 시장의 흐름이 상당히 좋지 않은데 저희 소통방 분들은 음, 이렇게 밈코인으로 눈을 돌려서 소액으로 투자를 했습니다. 소액으로 투자를 해서 높은 수익률, 높은 수익률로 인해서 소액으로 투자하지만 자본금이 충분하게 모을 수 있다라는 사실. 그리고 이 모인 자본금으로 자, 알트코인 종목 선정을 잘 해서 저점 매수 분산 투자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다가올 알트코인의 불장 유월달, 칠월달, 팔월달에 아주 높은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가 있다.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매수하면서 밈코인 같이 소액으로 매수해서 자본금 불릴 타이밍, 어떻게 보면 이십사 년 중에 지금이 가장 중요한 타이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어떤 종목을 어떻게 매수를 하느냐에 따라서 다가올 알트코인의 불장의 수익률이 정말 천차만별 극명하게 차이가 날 것이다. 어, 혹시나 이런 밈코인들 투자를 해보신 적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음, 코인 투자 자체가 처음인 코린이 분들은 어, 저와 함께 매매를 진행을 하시게 되면 어, 조금 더 수월하게 어, 매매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이 있습니다. 어, 코인 코린이 분들을 위해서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프로젝트, 건물주 프로젝트의 실시간 무료 소통방인데요. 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사이트 가입 권유라든지 금전 요구는 일절 없으니까 그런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고요.
음, 이렇게 떡상에 임박한 밈코인들부터 여러분들 물려 계신 알트코인의 디테일한 대응 전략도 제가 짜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복구라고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 소통방 입장까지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원래라면은 어, 정상적으로 진행이 됐다라고 하면은 자, 이 단계, 이 단계가 종료가 되고 삼 단계로 넘어가서 사전 판매가 진행이 돼야 되는데, 자, 비트마트의 아이오가 개최가 확정이 되면서 자동적으로 삼 단계 가격으로 인상이 됐고요. 저희 소통방 분들은 일 단계에서 지금 매수 완료한 상태입니다. 음, 그래서 상장 이후에 귀추가 주목이 되고 있는데, 일단은 에이아이 그리고 엔에프티, 웹 삼 점 영 기반의 게임, 이렇게 큰 세 가지 프로젝트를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Play to Earn 방식의 웹 삼 점 영 모바일 게임이 출시가 될 예정이고요. 엔에프티 marketplace 또한 조만간 오픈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에이아이는 뭐 챗지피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챗지피티가 어, 현재 선보이고 있는 콘텐츠들을 로페코인 에이아이 또한 선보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뭐 가격적으로나 생태계적으로나 아주 초창기 초기 단계에 있는 이 로페코인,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음, 초기 투자자들이 원래 높은 수익률을 기록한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따라서 사전 판매 때 소액으로만 매수를 해두시면은 아, 상장이 되고 나서 아주 높은 수익률로 여러분들에게 보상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게 되면은 어, 구독자 이벤트 소소하게 준비하고 있는 이벤트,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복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자동적으로 참여가 되고요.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어, 이벤트 참여되셨습니다 라고 답장 보내고 나면 어, 소통방 입장도 가능할까요? 라고 저한테 답장 주시면 소통방 입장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신생 채널이라 굉장히 조회수도 찍히지 않고 구독자도 많이 늘고 있지 않은데 열심히 <laughs> 영상 제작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